어떤 매력이있어요 우주에 온것 같은 나 혼자 어. 들어가서 고요하고 명상한 느낌. 네. 느낌 네. 집중을 잘못 하고 되게 산만하거든요. 근데 이거 하고나서는좀 집중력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더 잘하려고 운동도 같이 열심히 하고 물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시작한 거거든요. 지금도 물은 아직까지 무서워하긴 하는데 가면 갈수록 많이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. 인간이 포유류니까 물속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프리다이빙을 하면서 그런 이제 두려움을 극복을 하게 돼요 그럼 이게 연쇄 효과로또 직장생활에서도 잘 극복할 수 있고 뭐 사회생활에서도 조금 더뭐 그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힘을 주는 것 같아요 프리다이빙이 타이트카 음, 떼는 순간 되게 짜릿했어요 주에온것 같은 나 혼자 들어가서 고요하고 고요하고 영상 스라이빙을 하면서 그런 두려움을 극복하게 을 돼요 고증이 있어서 시작한 겁니다 많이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. 역시도 다이빙 하기 좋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동해를 제외하고 남쪽에서는 제일 시야가 잘 나오는 편이고요. 이렇게 수심이 깊이 나오는 곳이잘 없어요. <목소리> 구먹으면 육지 고구마는 해고구마에서 맛있거든요. 그래서 해풍 맞은 고구마또 유명합니다. 육지 고구마는. <목소리> To find the answer, you talk to me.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?